아씨, 한 판 다 돌았는데 난 안 줘. 응? 한 판 다 돌았는데 난 안 줘.
Nhau chỉ muốn ngắm anh lâu thật lâu. Em biết anh cũng đang chờ mong. Thôi để em nói anh nghe một câu. Anh có muốn đưa em về không? Anh có muốn đưa em về không? Em chỉ hỏi anh lần này thôi. Anh ơi, anh muốn đưa em về không? Lần đầu tiên gặp anh là thứ hai.
밤에 요걸 먹으러 가볼게요. 막 때리고, 씨. 지금 미딩은 완전히 막 조용한데 여기는 출퇴근하느라고 벌써 베트남 사람들 정신없습니다. 10월 25일, 제가 16일 됐고요. 이제 며칠 토요일 한국으로 갑니다. 여기 순대집, 여기 순대집이네. 여기도 돼지 부속물 만드는 집. 지금 해 뜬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사가지고 뭐를 해먹고 출근하기가 힘들 텐데, 그죠? 오늘 꽃은 왜 들었어? 오늘 제사 지내는 날인가? 베트남 사람들 제사, 여기 밤니. 베트남 사람들 제사 사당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서 제사 지낼 때 꽃, 저 노란 꽃, 저 노란 꽃을 놓고 제사 지낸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노란 꽃. 미딩에서 딱 한 칸만 들어오면 이 골목입니다. 여행 와가지고 맨날 미딩에서 한식만 듣지 마시고 여기 오면 정말 싸요. 그 대신 입맛 맞는 음식을 찾기가 어렵죠. 어? 아무튼 그래요. 이게 무서워. 그러고 보면은 출근하는 사람들은 다 여자야. 예, 90% 여자입니다. 남자들은 출근하는 애들이 없어.
아, 시끄러워. 얘는 학교 가는 애. 그래서 우리 오리 먹은 데 어디지? 오리 먹은 데도 어딘지 못 찾겠네. 지금 여기 한국으로 가기 전에 꼬치구이집 밤중에 와야 되는데 여기 같은데 요 자리에서 꼬치구이 하시는 여긴가? 여긴가 꼬치구이 하는 집이 제일 맛있어요. 아니, 맛있어 보여. 근데 자리 잡기가 너무 어려워. 두 번 도전했다 다 실패했고. 오리구이 먹은지 못 찾겠는데? 튀김. 튀김이에요, 튀김? 튀김을 사 먹어볼까? 뭘 사 먹어보지? 여기 꽃, 과일. 애들 아침부터 아이스크림 사 먹네, 애들. 오리 파는 데 어디지? 돼지. 뭐라고 하면은 다 쳐다봐, 사람들이. 한스봐. 아, 저기네. 우리 오리 먹은 집은 여기. 그래, 여기가 꼬치구이 집인데, 이 아줌마 예약을 해야 돼, 씨. 응? 딱 여기서 꼬치구이 하는 아줌마 있는데. 저거 뭔지 모르겠는데, 저기가 장사 제일 잘 되는데? 저기가? 우리 오리 먹은 집이 여기 같은, 여긴 껌이니까 그거고. 아, 미딩 뒷골목. 밤중에 처음 나왔습니다, 여기. 새벽에는 나와서 운동을 해봤는데, 이게 밤에는 이렇게 더 휘황찬란할지 처음 알았네.
이거 조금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거 맛있어요. 드시죠 이거. 예, 과장님 빨리 얼마냐고.
제일 보다. 아니야, 뭐 까이? 맞아. 아, 오케이. 20만 원.
20만 동.
어.
근데 두 개에 20만 동일 수도 있어요. 한 내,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
얘네들이 못 알아듣기 때문에 이거 얼마야 그러면 그냥 20만 동 그럴 수도 있어요.
바로 센.
어제 오신 분들이 베트남 처음 오신 분들인데 지금 다 헤매고 있어요. 또 이거 냄새 난다, 이거 냄새 난다, 뭐. 그렇죠. 예. 냄새 나죠. 예. 많이 나지. 극복을 해야 돼 이거. 나는 절대 극복 안 해. <laughs> 야, 여기는 풀이 진짜 먹을 수 있는 풀은 하나도 안 주는, 뭔지 모르겠는데
같이 먹으니까 근데 더 맛있어.
이게
같이 먹어야 돼요.
어.
이상한 풀 많이 줘요. 여기는 이 풀도 뭔지 모르겠는데 냄새 엄청나게 나고
아니, 이거 국에 같이, 국수랑 같이 드세요.
그거 제일 센데.
진짜 냄새 나는 풀만 줘 여기는. 씨. 이게 똑같은 건가? 모르겠네.
이것도 되게 냄새 안 나게 생겼지만 냄새가 나.
다 두 가지뿐이 없네.
많이 나.
많이 나. 생맥주 3개, 쌀국수, 오리 2개, 52만 동. 아이, 다음에 여기서 먹어. 여기가 진짜네. 예.
문어.
여기서 먹어야지 다음에. 응. 이 중요한 자리에 참석을 못하고 지금 베트남에서 화상으로 접속을 했습니다. 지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을 못 지나가게 만들어 이 오토바이들이. 이 집 거는 이번 생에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걸 포장을 해가지고 내가 저쪽 집으로 갈게요. 할 수 없어. 그놈의 꼬치집은 도저히 먹을 수가 없고, 석굴 먹으러 왔어요. 요거. 그리고 석굴.
밑장 넣기.
자, 이거 오징어 저쪽에서 사온 거고, 여기는 아무튼 여기 어딘지 몰라. 네, 여기는 이겁니다. 여기는. 자, 여기 사장님 저기 계산하고 있어요. 아니, 내가 내면 되는데. 에이, 또 얻어먹었네. 30만 동. 아, 내가 사야 되는데. 이제 끝이에 난 못 볼 거야 아마. 자, 오늘 여기서 먹고 집에 갑니다. 가서 어디로 가지?
자, 고수 빼주세요. Excuse me. 요거. 자, 고수 넣지 말아달라고 얘기했고요. 알아들었다고 해서. 두 개 싸가지고 가서 저 빠데 저거를 많이 넣어야 돼요. 저거 맛있고, 오이 넣고. 그래서, 커피 사가지고 요거 먹고, 예, 출근할게요. 잘 찍히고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를 눌러줘요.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꽉 눌러주는 거 있어. 빠니처럼 이렇게 저렇게 저기다 눌러줘야 돼요. 저거. 반미 두 개 샀고 이제 빨리 가서 아이스 커피를 사서 먹고 갈게. 여기 햄버거도 있고 저쪽으로 안 가고 우리는 이쪽으로 가면은 뒷골목이 나와요. 네. 여기로 가면은 그 초등학교 뒷골목. 아, 냄새. 여기 신음시장 냄새 막 나요. 아.